어, 선생님이 굉장히 목이 <laughs> 목이 지금 어, 조금 정상이 아니라는 점. 아니라는 점. 음, 알람 소리 같은데.
쌤 전화 왔었어요.
알람 소리일걸?
그런가요?
<laughs> 음. 자, 수열입니다, 오늘. 수열에서는 우리가 너희들한테 선생님이 등차 등비 수열, 일반항, 등차 중항, 뭐 합과는 공식 이런 거는 큰 의미가 없을 것 같고요. 맞지? 그러니까 원리합계가 좀 잘 안 되고 오늘은 음, 수열 파트를 갖다가 할 건데 오늘은 수열 파트를 할 건데 우리 오늘 좀 가볍게 갑시다. 수열은 문제마다 다 달라요. 정말. 너무 문제마다 스타일이 너무 다르기 때문에 그걸 갖다가 규, 규격화해서 이런 스타일, 이런 스타일, 이, 수열은 이것만 보면 돼 이렇게 하기에는 너무 변화무쌍해요. 얘가 문제를 갖다가 낼, 그게 내 기출문제 봐도 알겠지만 그 라인을 딸 수 있는 뭐 지수로 감수는 그래도 그래프 해석 문제라든지 뭐 이런 식으로 딱딱 대소 비교 문제 뭐 이런 식으로 이렇게 구분이 좀 된다면 그것이 조금 힘든 부분이 요 단원이야. 그래서 너희가 잘 안 되는, 그러니까 기억은 뭐 어렴풋이 기억은 나겠지만 원리합계 하고 그 다음에 선생님 수학적 귀납법 그거 하고 몇 가지 분수열 요런 문제 몇 문제 좀 풀어보고 그렇게 하고 수열은 넘어갈게요. 예, 그래 하면 되겠죠? 음, 왜냐하면 아까도 얘기했지만 그게 좀, 좀 표시 나는 그런 단원이면 선생님이 탁 강의해가지고 이렇게 이렇게 이런, 이런 건 이런 식으로 풀면 돼 탁 하고 하겠지만 그게 안 되는 단원이라서 어쩔 수가 없어요. 그래도 이것도 선생님이 작년 쓰던 교재에 비해서 좀 뭐라 그럴까, 작년 쓰던 교재 그것도 뭐 일종의 좀 분류를 해놓은 것들이 좀 있어요. 있긴 있는데 해마다 형식이 자꾸 바뀌고 스타일이 너무너무도 바뀌고 가년도부터 쭉 내려오는 거는 뭐 그런 거는 뭐 만약에 무한등비급수 같은지 그 그림 문제 그런 거 같은 경우에는 옛날 문제도 막 봐도 되지만 수열 같은 경우에는 너무 요즘 스타일이 조금씩 조금씩 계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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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즘 스타일이 많이 많이 바뀌고 있다는 거.
그지? 요즘에는 시그마에 대한 그런 성질들을 갖다가 쓰는 게 좀 더 많이 나오는 편이고. 그지? 옛날에는 막 그림 그려가지고 일반항 찾아내고 이런 것들이 많았다면 요즘에는 그냥 시그마 써가지고 그거 보고 일반항 파악하고 앞뒤 상한 그 점, 점화식을 끌어내고 이런 것들이 더 많아요. <clears throat> 자, 그러면 그 원리합계 단원은 시험 문제에 많이 나오진 않습니다. 근데 안 나온다 하기에는 조금 불안한. <laughs> 자, 이천육 년도 평가원에서도 이미 한번 나왔었고, 그렇지만 막 빈도수가 많이 나오는 그런 단어는 아니에요. 맞죠? 너희도 하긴 뭐, 뭐, <clears throat> 한 등비수열 시험 범위 한번 들어가 봤잖아. 뭐 원리합계 매 시험마다 나온다 뭐 이렇진 않았죠. 그죠? 음, 그러니까 이게 빈도수는 그렇게 있진 않지만 일단 너희가 체감하는 그 난이도는 많이 어렵다고 느낀다는 거. 근데 그게 어렵지 않, 않거든요, 이 단원이. 그래서 선생님이 오늘 원리합계에 대해서 얘기를 좀 해주겠어요. 음. 잠깐만. 자, 너희들이 그 기수불 기말불 공식 끌어냈던 거 그런 거 기억나나? 수업할 때 선생님이 했던 거. 그림 그릴 수 있어야 된다라는 얘기를 했던, 했었는데. 정말야, 기억나나?
네.
나겠죠? 그림 그려야 된다는 그 표 그리고, 표 그리는 것처럼 그 그림 그려야 된다 하는 그, 그 기억 안 나요? 쌩까나? <laughs> 그런 거야. 어머, 이거 왜 껐나 내가? 특별히 우리 오늘은 원리합계 처음이니까 정리 한번 딱 한번 해주고 이론 정리 한번 딱 해주고 그리고는 다음부터는 원리합계를 갖다가 설명 안 해도 되게끔 이렇게 이론 강의를 다시 한번 듣는다 생각하고 한번 봐주세요. 오케이. 일단 원리합계에 대한 내용 설명부터 하겠습니다. 음. 아, 선생님이 자꾸 목이, 목이 자꾸 욱신욱신거려 지금. 아우 씨, 이러면 안 되는데.
자, 감 걸려가지고. 자, 만약에 그 A라는 금액씩 뭐 십 년 동안 매년 초에 이렇게 적립을 한다고 해봅시다. 매년 초에. 그러면 선생님이 이천십일 년부터 이천십일 년, 이천십이 년부터 십 년 동안 가면 이천이십 년까지 이렇게 매년 A라는 금액을 입금을 했다. A. 그 다음에 이 해 때도 A. 뭐 여기다가 A 할까? 어, 너희 책에는 보통 여기다가 요 밑에다가 A 해야 되는 식이 되게 많기 때문에 이렇게. 그 다음에 이때도 A라는 금액을 입금을 해요. 매년 초에 입금을 하게 되면 언제 찾냐 하면 매년 일월 일일 날, 이천이십 년 일월 일일 날 A라는 금액을 입금하고 십이월 삼십일일이란 지나고 난 다음 그 다음에 딱 찾을 수 있어요. 그러면 우리는 은행에서는 내가 넣은 돈에 대한 이자를 정확하게 계산해서 주거든. 그래서 이천십구 년에 A라는 금액도 입금하고 그랬죠. 매년 초에 입금했어요. 그죠? 근데 찾는 시점은 언제라고? 이 돈을 넣은 지 얼마 후에? 한 달 후에?
일 년, 일 년 후에 일 년.
일 년 후에. 맞지? 일 년 후에. 그러면 일 년만치 연이율을 쳐주겠죠? 맞지? 그러면 이 연이율이 R이라 그러면 A의 일 플러스 R. 고객님, 이거는 우리 은행에 일 년만큼 묵혀두셨으니까 일 년만큼 이자 쳐주겠습니다. 하면서 A에 일 플러스 R 이자를 한번 붙여줬어요. 여기서 일 플러스 R 붙여준 게 이자 붙여주는 거잖아. 그러면 얘는 이천십구 년 일월 일일 날 넣은 이 돈은 몇 년 동안 은행에 있었어요? 이 년 동안 있었죠. 이 년 동안 있었으니까 A의 일 플러스 R에 뭐가 되는 거야? 제곱이 되겠죠. 맞지? 그 다음에 이런 식으로 쭉쭉쭉쭉쭉 하면 얘도 A의 일 플러스 R의 무슨 제곱, 그 다음에 얘도 A의 일 플러스 R의 무슨 제곱 이렇게 되겠죠. 그럼 잘 생각해 보면 얘는 이천이십 년인데 이십 년이고 얘는 일 제곱이고 십구 년이고 얘는 이 제곱이고 그러면 제곱수, 지수는 올라가고 있고 이십 년, 십구 년, 십팔 년 이런 식으로 얘는 일씩 줄어들고 있죠. 그러면 합이 일정해요. 그러면 이십하고 일하고 더하면 얼마 되노? 이십일. 십구하고 이하고 더하면 얼마 되지? 이십일. 그러면 얘는 누군지 모르겠지만 얘하고 십이하고 더해서 이십일 되려 그러면 얘는 몇 제곱 돼야 되는 거야? 구 제곱 되는 거죠. 얘는 몇 제곱 되겠고 십 제곱 정확하게 이런 식으로 첨자를 찾아내면 돼요. 오케이? 그러면 너희들은 이것이 봐봐. 내가 넣은 돈에 대한 이자 원리합계, 내가 넣은 돈에 대한 원리합계 이래 되는 거지. 그럼 이거 너희들이 이걸 전부 다 더한 걸 내가 받아야 되잖아. 맞지? 이거 전부 다 다 더한 것을 내가 받아야 되니까 그걸 다 더하려고 하니까 이게 무슨 수열이에요? 등비수열이죠. 등비수열인데 공비가 얼마야? 일 플러스 R. 첫째 항이 얼마야? A의 일 플러스 R. 그러면 등비수열의 합공식 알죠? 어떻게 돼요? 일 플러스 R에서 공비에서 공비에서 누구 빼고? 일 빼고 첫째 항 누구? A의 일 플러스 R이 첫째 항. 그 다음에 일 플러스 R의 공비인데 그것의 몇 제곱? 항의 개수가 몇 개? 열 개 빼기 일. 그래서 이게 바로 무슨 공식?
음, 기술, 그 기수불 공식이 되는 거예요. 등비수열의 공식이면서 그 원리 합계에서의 기수불 공식이 이렇게 되는 거예요. 일 플러스 알의 십 제곱 마이너스 일 이렇게. 오케이? 그래서 매 분기별 머리 숫자 써가지고 매년 초에 넣게 될 때, 매월 초에 넣게 될 때 이런 식으로 식을 쓰시면 돼요. 근데 이건 등비수열의 합이니까 어차피 이 식을 외운다기보다는 너희가 이런 표를 작성할 수 있으면 돼. 내가 넣은 돈에 대한 이자, 넣은 돈에 대한 이자, 넣은 돈에 대한 이자. 왜 이 표를 작성할 수 있어야 되냐면 한 오 년 동안은 A, A, A씩 넣고 오 년, 육 년부터는 증액을 해가지고 뭐 몇 프로 더 많이 넣고 그 다음에 몇 프로 더 많이 넣고 몇 프로 더 많이 넣고 이런 식으로 해버릴 때는 어떻게 할 거야? 한 번, 이걸 한 번에 구할 수 있는 식이 없단 말이야. 그러니까 이게 표를 쭉 적어서 얘들의 패턴하고 얘들의 패턴하고 나눠서 풀어야 되겠지. 그게 바로 이제 선생님이 사 번에 나온 그 문제예요. 이렇게, 그러니까 저런 걸 풀라 그러면 이 평가 문제잖아요. 이렇게 이런 문제를 풀라 그러면 여러분들이 표를 그릴 수 있어야 된다. 자, 그 다음 쌤 이거는 기수불이라고 얘기했어요. 무슨 불? 그러면 기말불이라고 한번 생각해 봅시다. 기말불은 매년 말에 넣어요. 그래서 이천십일 년 십이월 삼십일일, 이천이십 년 십이월 삼십일일을 넣고 바로 찾아요. 그럼 얘는 이자 쳐주나 안 쳐주나? 은행이 바보도 아니고 금방 넣은 거에 대해서 지연이자 안 쳐주죠? 그치? 그럼 얘는 은행에서 얼마만큼 있었지? 일 년만큼밖에 안 있었지. 매년 말에 넣었으니까. 말에 넣고 찾는 시점이 일 년밖에 안 됐잖아. 그럼 일 년만 지자 쳐주고, 얘는 구 년만 지자 쳐주고, 얘는 팔 년만 지자 쳐주고. 그러면 얘도 마찬가지 무슨 수열? 등비수열. 공비가 얼마야? 일 플러스 알. 첫째 항이 얼마야? 그럼 얘하고 식은 다 똑같은데 누가 달라요? 첫째 항만 다르죠. 아, 첫째 항에 대한 이자를 안 쳐주면 바로 기말불 공식이 되는구나. 외우는 게 아니라 그런 식으로, 그런 식으로 등비수열 합공식에서 느껴주세요. 맞죠? 그래서 우리 책에 그 선생님 프린트해 보면 프린트해 보면 기수불식하고 기말불식이 적혀 있죠. 맞죠? 이해됩니까? 음, 지금 이 식이죠. 기수불식하고 기말불식이죠. 맞죠? 그지? 어, 그래서 이 표를 그릴 수 있어야 되는 거예요. 자, 그러면 지금 연금의 현가하고 연금에 대해서 연금의 현가하고 상환, 빚 갚는 거에 대해서 우리 문제에 나와 있으니까 빚 갚는 거에 대해서도 얘기를 해줄게요.
자, 우리가 그 선생님이 전에도 설명을 했지만 음, 이론 설명할 때 뭐 차 산다, 뭐 이렇게 해가 차 사고 싶다 막 하면서 이런 식으로 해서 설명했던 기억나요? 사장님의 입장, 성모의 입장 하면서 맞지? 차를 사고 싶어. 에이원 하는 굉장히 비싼 차야. 그지? 근데 지금 당장 사고 싶은데 나는 돈이 없어. 그럼 사장님은 지금 당장 나한테 A라는 돈을 받아가지고 만약에 내가 십 년 동안 나눠 갚겠다 하면 십 년만큼의 원리 합계를 갖다가 사장님은 수익을 낼 수 있는 사람이야. 맞지? 근데 그거를 내가 매월, 매년 또는 매월 갚아나가겠다. 이율 R로. 작은 돈 A라는 금액을 이율 같은 R로 십 년 동안 나눠 갚겠다. 그것이 만약에 같아지면 이건 나의 입장이고 이건 사장님의 입장이지. 사장님은 십 년만큼 만약에 나한테 돈 이걸 갖다가 나한테 지금 당장 A론을 받아서 내가 만약에 이거, 이걸 사, 차를 사갔다 그러면 이 돈을 받아가지고 십 년 동안 불릴 수 있는데 내가 조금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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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눠 갚아서 십 년 동안 갚겠다 그랬으면 사장님은 그냥 가만히 있으면 손해잖아. 그러니까 사장님이 불릴 수 있을 원리 합계만큼 내가 다 쳐준다 그러면 사장님도 손해가 아니죠. 맞죠? 그러면 물건 가져가라. 그러면 십 년 동안 돈 갚아래 하고 물건 줄 거 아니에요. 맞죠? 그래서 이건 사장님의 입장. 사장님은 이만큼의 원리 합계를 가질 수 있어. 근데 내가 그만큼 적립식으로 다 쳐줘야지만 사장님이 물건을 내줄 거야. 그래서 이게 상환과 연금의 원가가 다 요식인데 얘가 A가 큰 돈이에요. large A가 큰 돈이에요. 큰 돈. small a가 뭐예요? 작은 돈. 작은 돈. 문제에서 R, small r, small r 요거는 뭐야? 이율. 이율. 이거 십이라고 적었지만 선생님이 N으로 바꾼다. N년 또는 N월. 그래서 이거는 시간, 기간, 몇 년 동안 또는 몇, 몇 달 동안 이런 식으로 되겠죠. 이 식이 성립했을 때 이제 상환과 연금의 원가인데 선생님이 상환이라는 건 좀 전에 얘기했던 그거예요. 뭐 천만 원짜리 차를 샀는, 살 건데 천만 원짜리 차를 사서 십 년 동안 나눠 갚겠다. 매달 갚아야 되는 금액 A는 small a, 작은 돈은 얼마인가 라고 묻는 상환. 빚 갚는 게 상환. 연금의 현재 가치는 뭐냐 하면 지금 내가 받을 연금을 일시불로 땡겨 받겠다라는 거야. 내가 한 달에 얼마씩, 한 달에 얼마씩 몇 년 동안 받아야 되는 그런 돈이 있다. 월, 연 얼마씩 몇 년 동안 받을 연금이 있다. 맞지? 그런 연금이 있는데 그걸 일시불로 지금 땡겨 받으면 큰 돈 땡겨 받으면 그 기간 동안 불릴 수 있을 원리 합계만큼 똑같으면 손해가 아니니까 연금공단에서도 연금 한꺼번에 내주겠죠. 그죠? 그래서 이 시기 연금의 현재 가치는 이 돈 매달, 매달 또는 매년 받아야 되는 금액, 이 작은 돈은 알고 있지만 큰 돈, 지금 현재 가치, 지금 당장 땡겨 받았을 때 그 현재 가치가 얼마인지 몰라요. 그걸 갖다 구하라고 하는 게 연금의 현재 가치 문제. 그러면 자, 갑은 백만 원 하는 승용차를 삼십육 개월 할부로 구입하면서 인도금으로 오백만 원을 내고 나머지 오백만 원에 대해서 다음 달부터 매월 말에 일정액을 할부금을 내기로 했다. 그러면 잘 생각해봐. 큰 돈은 지금 얼마예요? 오백만 원이죠. 천만 원 중에서 오백만 원 내고 남은 오백만 원 대해서 나눠 갖겠다라고 얘기를 한 거니까 오백만 원이에요. 이율은 얼마예요? 월이율 영 점 이 퍼센트, 영 점 일 플러스 영 점 영이 이렇게 되겠죠. 맞지? 몇 달 동안? 삼십육 개월 동안은 R 영 점 영이 분의 A에 일 플러스 영 점 영이의 몇 제곱? 삼십육 제곱 빼기 이 이렇게 되죠. 그러면 일 점 영이의 삼십육 제곱 얼마로 계산하라고 돼 있어요?
이 점 영사.
이 점 영사. 얘를 갖다가 이 점 영사로 계산하면 돼요. 자, 지금 여기 이 점 영사 알죠? 그지? 여기도 이 점 영사 집어넣으면 되죠. 이 점 영사에서 일 빼면 일 점 영사 되겠죠, 여기는? 거기에 영 점 영이로 나눠주면 되죠. 뭐만 몰라요? Small a 요것만 모르죠. 그러면 small a는 이라고 고치기만 하면 끝나잖아. 맞지? 그래서 갑이 매월 내야 되는 할부금 얼마인가? 십삼분의 이백오십오만 원. 됐죠? 어, 이 문제가 어려운 문제는 아니죠. 그러니까 이 식을, 이, 이 식을 이해만 하게 되면 그런 거예요. 자, 그러면 다음 문제도 한번 볼까요? 금년부터 얼마씩?
오백만 원.
오백만 원씩 십 년간 받는 연금이 있다. 연이율 몇 프로? 팔 퍼센트로, 어, 연이율 팔 퍼센트로 일시불로 금년 초에 지급받겠다라면 똑같잖아요. 지금 선생님이 얘기했던 그 문제잖아요. 작은 돈 알고 있어요. 작은 돈 오백만 원이 너희한테는 큰 돈이라고 생각할 수도 있겠지만 <laughs> 너희가 느끼기에 큰 돈 말고, 자, 오백만 원보다 더 큰 돈을 받으려 하잖아 지금. 맞지? 오백만 원은 작은 돈이에요. 그죠? 일 플러스 이율은 얼마라고? 영 점 영팔. 그지? 영 점 영팔. 그러면 이것에 몇 년 동안? 십 년 동안 받는 연금. 그러면 영 점 영팔분의 이쪽 파트는 다 계산이 다 돼요. 일 점 영팔의 십 제곱은 문제에서 이 점 일육으로 계산하라고 알려줬고, 여기도 마찬가지 큰돈 A에 일 플러스 영 점 영팔의 몇 제곱? 십 제곱. 요걸 얼마로 계산하라? 이 점 일육으로 계산만 하기만 하면 large A는 이라고 고치기만 하면 다 끝난다는 거예요. 소수 계산만 있는 거지 지금. 맞지? 딱 계산하면 삼천삼백오십육만 원 이렇게 딱 나와요. 이해됩니까? 음. 어렵진 않죠? 음흠. 됐어요? 음. 자, 그래서 상환과 연금의 원가 문제는 이 식을 갖다가 여러분들이 적어주시고 거기에서 내가 지금 뭘 써야 되는지를 갖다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그 다음. 근데 이것의 틀이, 이것이 아닌 다른 틀, 다른 룰이 적용된다 그러면 뭐 해야 되냐면 전부 다 표 세워야 돼요. 아까 그림, 그림, 쌤이 그림, 그림. 그것만 채우면 무조건 다 할 수 있어요. 자, 정부가 통일 이후 필요한 통일 비용을 마련하기 위해서 이천일 년부터 매년 일월 일일 날 적립을 할 거야. 경제 성장률을 감안해서 매년 전년도보다 육 퍼센트씩 증액을 해가지고 적립을 할 거야. 그러면 이천일 년부터 이천이 년, 이천삼 년에 만약에 A라는 금액을 입금했다면 얘는 얼마가 됐노? 육 퍼센트 증액했으니까 A에 일 플러스 영 점 영육 이래 되겠죠. 그러면 이천삼 년도에는 A에 일 플러스 영 점 영육의 제곱 이렇게 되겠죠. 이런 식으로 해서 몇 년도까지? 이천십 년도, 이천십 년도까지. 그러면 얘는 A에 일 플러스 영 점 영육의 몇 제곱?
십,
구 제곱 되겠죠.
저거.
맞죠?
네.
자, 보이나? 자, 희미해졌어.
어, 맞네.
제가 지금 정신을 못 차리네. 얘야, 얘야, 나 여기 있다. <laughs> 와우.
감기는 것 같은데.
갑자기, 갑자기 얘가 흥구야, 흥구야. 선생님 요거 마카 좀 저 통에 들었는 거 한 개 줘봐. 얘 한, 얘 왜 이러지?